안녕하세요. 최인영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인터넷 강의로 먼저 만나게 되었어요. 안타깝고 속상한 일이지만 개인 위생 열심히 지키고 사회적 거리 유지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길 희망합니다. 저는 한 학기 동안 여러분과 교육연구시설 설계를 함께 하게 될 거고요. 초반 강의에서는 설계를 하기 위한 기본 이론 혹은 방법에 대한 강의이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로 다른 교수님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PPT에 저의 소개가 간략히 나와 있는데요. 저는 부천대학교 건축과 겸임교수이면서 주식회사 한돌건축사사무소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시흥건축문화상 사용승인 부문 대상 2회, 경기건축문화상 사용승인 부문 동상을 수상한 경력을 살려 여러분과 즐겁게 공간을 만들고 익히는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소개를 간략히 마치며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김윤경 교수님께서 과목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해주셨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프로젝트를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 저희가 설계하고 알아봐야 할 건축물의 용도는 교육연구시설입니다. 먼저 교육연구시설은 어떤 것인지 알아볼 것인데요. 건축물의 용도 구분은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의 면적과 용도에 따라 분류해 놓았습니다. 우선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보시겠습니다. 10. 교육연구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하는 것은 제외한다. 가. 학교, 나. 교육원, 다. 직업훈련소, 라. 학원, 마. 연구소, 바. 도서관. 건축법 시행령에서는 건축물의 용도를 구분지어서 알려주면서 각 항목마다 해당하는 것과 해당하지 않는 것에 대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업훈련소의 경우 운전 및 정비 관련 직업훈련소는 교육연구시설에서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원의 경우에서도 자동차 학원, 무도학원 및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하여 원격으로 교습하는 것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혹은 이번 학기에 건축 법규를 배우면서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다시 배우게 될 텐데요. 자동차 관련 시설로 들어가는 것들은 교육연구시설에 포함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법 조항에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설계를 할 때 제2종 근린생활시설과 교육연구시설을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분명히 법 조항에서도 교육연구시설 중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하는 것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이번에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는 학원, 교습소, 직업훈련소 중 같은 건축물에 해당하는 용도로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500제곱미터 미만인 것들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독서실과 기원 역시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흔히 봤던 학원, 여러분들이 다녔었던 보습학원, 피아노 학원 등은 교육연구시설이 아닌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교육연구시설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을 구분하여 이번 학기 설계 시 용도를 착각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교육연구시설의 몇 가지 사례를 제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연구시설 중 학교시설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홍콩 폴리테크닉 대학교와 우측에 보이는 영국 UBC 약학대학입니다. 여러분은 잠시 후에 제가 과제를 내주게 될 텐데요. 건물의 매스, 공간의 구성, 사용 재질, 마감의 방법 등을 잘 익혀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건축물도 교육연구시설 중 학교시설입니다. 좌측은 호주 시드니 공과대학교이며 우측은 서울대학교 IBK 커뮤니케이션 센터입니다. 재질감과 패턴의 반복 방법, 곡선과 직선, 그리고 매스를 분할한 것에 대해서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번 학기에 설계해야 할 건축물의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교육연구시설 중 연구소, 교육원에 해당되는 작품입니다. 좌측은 DB생명 인재개발원 캠퍼스 작품이며 우측은 테스코 아카데미입니다. 국내에 있는 작품들은 여러분들이 설계를 진행하면서 한 번씩 답사를 다녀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답사의 목적은 단순히 외부의 형태나 마감 재질을 보는 것이 아닌 내부에서의 공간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가서 느껴보는 것과 외부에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보는 것은 사람이 느끼는 감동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업 시작하면서 과제로 답사 과제를 내주긴 하겠지만 몇 가지 사례를 조사하면서 국내에서 답사 가볼 수 있는 곳은 꼭 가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교육연구시설 중 도서관입니다. 캐나다 캘거리 중앙도서관을 보고 계시는데요. 외부의 커튼월도 패턴과 색깔을 달리해서 마치 옷을 입은 듯 패턴을 주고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차가 지나다닐 수 있도록 매스를 찢어서 들어 올린 것도 볼 수 있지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텐진 빈하이 도서관입니다. 좌측은 외부의 익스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지만 우측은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설계하신 후 판넬 제작할 때 주요 포인트가 될 공간의 경우는 인테리어부를 한두 컷 정도 판넬에 첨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여기서 이번 주 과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번 주에 제출해야 할 과제는 교육연구시설에 대한 사례조사입니다. 국내 및 해외의 교육연구시설에 대한 사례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건축물의 입면, 평면, 배치, 투시도 등을 수집하여 최소 10개 작품 이상을 제출하십시오. 잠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건축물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모두 포함하겠습니다. 지어진 건축물이 아닌 투시도 및 조감도도 인정됩니다. 조사 건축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건축물 한 작품을 설정하여 설계 건축가에 대한 간략한 조사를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히 사진만 첨부하지 마시고 마감 재료 및 배치 방법, 건축물의 특이사항 혹은 내가 이 건축물을 보면서 감명받았던 부분 등을 멘트를 달아 각 반의 네이버 밴드에 공지된 날짜까지 네이버 밴드와 부천대학교 e클래스 과제 제출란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엔 여러분이 설계하셔야 할 설계 대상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대상지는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음에 알려드릴 건축물의 형태, 대지와 도로와의 접합 방법, 위치 등을 고려하여 본인이 설계하고 싶은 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지의 위치는 부천대학교 정문 앞 심곡동 일대이며 신흥로 56번 길의 가로에 연속성 있는 교육연구시설을 계획하여 교육연구단지를 조성해보는 것을 이번 학기의 목표로 잡았습니다. 각자 선택한 부지는 다르겠지만 지금 보고 있는 대상지 1번부터 4번까지에 대한 계획의 연속성을 고려하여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반에서 1번에서 4번 부지가 균등하게 계획되면 연속성의 효과가 더욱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만 지금 현재는 모여서 회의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 개인이 판단하여 가장 본인에게 적합한 대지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선정한 대상지의 규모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하 3층, 지상 6층 이하로 계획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법규를 충분히 반영해야 할 것이며 단 법적 최대치보다는 여유 있게 계획해서 공간 창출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가급적 제시한 규모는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학기 교육연구시설 설계하는 것이므로 용도는 당연히 교육연구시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육연구시설이 아닌 이종 근린생활시설 혹은 자동차 시설들을 설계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외부 공간, 옥상 공간 등 커뮤니티 시설을 필수로 계획하셔야 할 것이며 교육연구시설의 프로그램을 고려한 계획을 하시길 희망합니다.
여러분은 학생이고 프로 건축가가 아니기 때문에 틀에 갇히지 않은 여러분의 자유롭고 창의로운 형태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시간이길 희망입니다. 원, 다각형, 사선 등을 배치 및 평면, 입면에 적극 활용한다면 자유로운 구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설계 시 장애인, 임산부, 노약자 등을 충분히 배려한 주차 설계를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설치 기준은 각 시의 조례가 아닌 모법, 건축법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적용하셔야 할 법규는 도시계획조례, 건축조례, 주차장법 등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자체 조례가 아닌 건축법을 기준으로 적용할 것이며 법제처 사이트에서 건축법, 건축법 시행령, 건축법 시행규칙 등으로 법규를 먼저 검토 후 각 사이트에 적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법제처 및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 최종 제출물은 A1 패널과 모형입니다. A1 패널 작성 시 3D 투시도 작성은 스케치업, 루미온, 레빗 등을 활용하시기 바라며 포토샵, 일러스트 등의 프로그램을 적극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캐드로 평면, 입면, 단면, 배치 등을 작성하도록 할 것입니다. 모형 재료는 해당 교수님과 사전 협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제출물은 A1 패널과 모형이지만 과정 제출물은 패널, 모형, 도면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각 과정별 제출 마감 기일을 준수하시고 15주차 과정별 작업물 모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과제 제출 및 수업 관련 질문, 공지사항 등은 여러분들 이미 가입되어 있는 각 반별 네이버 밴드를 활용하여 통지하고 제출받을 예정이오니 네이버 밴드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대상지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저희 부천대학교 캠퍼스입니다. 그중 정문 앞에 있는 대지를 선정한 것입니다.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 보았습니다. 파란색 원 부분이 정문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원 안에 들어있는 해치가 되어 있는 4개의 사이트가 여러분이 설계해야 할 대상지입니다. 혹여 지도가 어려운 분이 있을까 싶어 네이버 위성 지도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네이버 지도에서 인공위성 사진을 캡처해 온 것입니다. 앞서 보신 지도와 같이 저희 부천대학교 본교 캠퍼스의 모습이 보여져 있고요. 이번 저희가 설계해야 할 대상지는 캠퍼스 정문 맞은편에 있는 대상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조사 분석함에 있어서 거리가 멀어 바로 갈 수 없는 상황이거나 방문 전 사전 답사를 위해서 인공위성 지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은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로드뷰가 요즘에 워낙 잘 되어 있고 인공위성 사진도 대부분 정확한 편이라서 대지의 경사도나 대지의 특이사항 등을 보기에는 더없이 좋은 자료니까 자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대상지를 하나씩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지 심곡동 454-2번지, 454-6번지 필지입니다. 대지면적 891제곱미터인 이 대상지를 잘 보시면 도로는 한 면에 면해 있고 대지의 형상은 정사각형에 가까운 이형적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트 선정하실 때 유의하셔야 할 사항은 사이트의 형태에 따라 본인의 건축물의 배치 형태가 결정될 것이고 도로의 방향과 위치에 따라 주출입구가 결정됩니다. 이미 주택 설계를 통해 한번 경험해 본 바가 있겠지만 본인이 설계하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잘 생각해서 대상지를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훈련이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대상지를 선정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앞서 저희가 사례조사를 과제로 한 이유가 있습니다. 본인이 사례조사를 하면서 유난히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눈에 들어오게 될 텐데요. 그 스타일의 건축물의 형태에 따라서 대지를 고르시면 조금 더 쉽게 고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대상지 2번은 대지면적 863제곱미터이며 두 면, 아니 세 면의 도로에 맞닿아 있습니다.
이 대상지 같은 경우는 주차장의 입구 등을 결정하는 것, 그 다음에 도로에 따른 가시성을 확보하는 것이 주요 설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지를 선정하실 때 면적도 중요합니다. 면적이 크면 당연히 큰 건축물이 나오게 될 것이고, 대지 면적이 작으면 건축물의 규모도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교육연구시설 중 본인이 선택한 용도시설이 얼만큼의 면적이 필요할지 그것까지 모른다고 하더라도 나는 얼만큼 큰 건축물을 아니면 얼만큼 작은 건축물을 지을지 정도는 결정을 하고 대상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대상지 3번 대지의 경우 대지 면적은 980제곱미터로 제법 큰 편입니다. 하지만 대지의 형태가 기역자 형태이고 좁은 그리고 넓은 부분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런 대지를 선택할 때는 재밌을 수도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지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거나 못생긴 대지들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대지가 갖고 있는 형상을 살려 디자인을 하다 보면 건축물의 매스가 풍부해지고 대지의 형상을 기억하고 있는 건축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 대지 두 개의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도로에서의 가시성은 뛰어납니다. 이 대지를 선택하시는 분은 대지 면적이 넓다고 건축 면적이 꼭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지의 형상이 이형적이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나 커뮤니티 시설 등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네 번째 대상지는 대지 면적은 작은 713제곱미터입니다. 하지만 대지의 형상이 직사각형에 가깝고 대지를 알뜰하게 쓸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 대지는 두 개의 도로에 면하고 있으며 도로에서의 가시성 또한 뛰어나고 도로가 주도로와 부도로로 정확히 구분돼 있어 주차장의 위치 등을 선정하기는 편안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칫 입면을 디자인하는 것에 애를 먹을 수 있으며 재밌지 않은 건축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본 4개의 대지 중에 대지 면적은 가장 작지만 부지의 효율성은 가장 좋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계대지 선택 시 유의사항을 안내해드리고 이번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대상지 1번부터 4번까지의 형태 및 면적이 다 다르고 도로와의 관계도 다릅니다. 이는 대지의 형상에서 나올 수 있는 건축물의 매스가 다르다는 것을 뜻하므로 본인의 건축물 형태, 본인이 선호하는 건축물의 형태와 규모에 맞는 대상지를 선정하시길 바랍니다. 과제로 본인이 사례조사한 건축물의 형태 및 스타일이 본인의 취향과 가장 유사할 것이라는 건 앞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는 대지를 고르시길 바랍니다. 대지의 형태는 건물의 형태 및 배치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또한 대지의 면적은 건축물의 규모를 결정하게 됩니다. 본인이 사례조사한 건축물의 형태 및 대지의 형태와 가장 유사한 대지를 고를 것을 추천드리고, 앞서 제가 안내해드린 간단하게 말로만이라도 분석해드린 대지의 특성을 잘 고려해서 본인의 대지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대지는 선택하면 초반에는 담당 교수님과 협의하여 변경 가능하오니 일단 재밌는 대지 아니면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대지를 잘 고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규현 교수님께서 지난 학기 우수 작품을 소개해 주실 것입니다. 선배들의 작품을 잘 보시고 본인은 그보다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신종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든 요즘입니다. 밤늦게 새벽에 이 동영상을 녹음하느라 어쩌면 조금은 지루하고 꾸벅꾸벅 졸고 있을 여러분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정말 수업을 할 때는 즐겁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오늘 너무 졸렸어, 너무 힘들었어, 인터넷 강의 듣기 싫어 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밤새 교안 만드시고 동영상 찍으시는 교수님들의 노고도 조금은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개인 위생 신경 쓰셔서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주, 아니 다다음 주쯤 개강하게 되면 즐겁고 반가운 모습으로 서로 인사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